경북도가 2015 세계유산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성모자애원 나자렛집이 꿈의 장터 바자회를 열었습니다. 안동 하회마을에서 2015 안동사과 명성 알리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의성군 농특산품 특별 홍보 판매 행사가 대구 서구 구민운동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북도가 13일과 14일 경주 현대호텔에서 2015 세계유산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세계유산 보존과 국제 원칙이란 주제로 열린 이번 2015 세계유산 포럼은 문화재청, 자치단체, 세계유산 전문가 등 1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우리나라 최초의 세계유산인 1995년에 등재된 석굴암 불국사, 해인사 장경판전, 종묘가 등재된 지 20주년이 되는 해로 그 의미를 되새겨보고 세계유산 등재, 보존 등 관련 전문 지식 함양을 통한 관리 담당자의 역량 개발과 네트워크 강화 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첫째 날은 홍보 영상 상영, 전문가들의 주제 발표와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으며 둘째 날은 경주 역사 유적지구의 하나인 남산지구 답사가 마련됐습니다. 경북 동부신문이 지난 14일 채널경북 별관 강의실에서 발기인 간담회를 열고 편집위원회 임원을 선출했습니다. 경북 동부신문 편집위원장에 유은식 교수를 선출하고 부위원장에 안진석 조선도예관 관장을 각각 선출했습니다. 발기인 대회는 유은식 씨를 비롯해 평소 언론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지역 내 경륜과 덕망을 갖춘 학계, 기업체 대표 등 16명 중 10명이 이날 발기인 대표로 참석했습니다. 이날 간담회를 통해 편집위원회 추진 등으로 향후 영입 인사들을 추가해서 정치, 사회, 교육, 문화 분과별로 배정돼서 활동할 계획입니다. 낙동강 방어선 전투 및 영웅 발굴과 선양 방안 학술 세미나가 영남대학교 학군단 시청각실에서 열렸습니다. 대구지방보훈청이 지원하고 담나누미 스토리텔링 연구원이 주관한 이번 학술 세미나에는 보훈단체, 군 정훈장교, 학군단 등 젊은 세대가 참석해 대성황을 이뤘습니다. 특히 오진용 대구지방보훈청장, 이태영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경북지부장, 예병옥 6.25 참전 경산시 지회장, 박성만 월남 참전자회 영천시 지회장을 비롯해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낙동강 방어전투에 참여한 우리 지역의 전쟁 영웅을 발굴하고 그 가치를 사회적으로 공유함으로써 나라 사랑 의식을 고취하는 계기를 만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성모 자애원 나자렛집이 2015 나자렛집 꿈의 장터 바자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꿈의 장터 바자회에서 판매된 의류와 농산물류, 잡화류 등의 물품들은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내놓은 후원품이나 기증품으로 마련된 것입니다. 이날 신발과 의류, 생필품, 운동기구, 먹을거리, 잡화와 농산물 등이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돼 주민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 지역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해서 파전, 호떡, 잔치국수 등의 먹을거리를 만들어 판매했고, 특히 나자렛집 생활인들이 직접 만든 천연비누, 케이크, 커피 등은 품질이 좋아 방문객들의 발길을 끌었습니다. 안동시가 2015년산 공공비축 미곡과 시장 격리곡을 매입합니다. 안동시는 올해 수확기 쌀 수급과 가격 안정을 위해 공공비축미곡과 시장 격리곡을 포함해 40kg 98,780포대를 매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당초 2015년산 공공비축미곡 40kg 60,998포대에 대해 매입할 계획이었으나 정부의 수확기 쌀 수급 안정을 위해 실시하는 시장 격리곡 매입 물량을 추가해 매입합니다. 2015년산 공공비축미곡 산물벼는 40kg 13,310포대를 서안동농협 RPC에서 매입하고 있는 중이며 공공비축미곡 건조벼는 27일까지 읍면동별 지정 매입 장소에서 매입할 계획입니다. 안동시가 13일부터 15일까지 안동 하회마을에서 2015 안동사과 명성알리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개회식, 사과 품평 및 전시, 사과 요리 시식, 사과 나눠주기, 이벤트, 학생 미술 실기대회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안동 사과의 우수성을 국내외에 널리 홍보해서 브랜드 인지도를 제고하고 또 안동 사과 재배 농가의 생산 의욕 고취와 함께 사과 농가의 소득 향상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 기간 중에는 안동 사과 명성 알리기 학생 미술 실기대회를 개최해서 유아와 청소년들의 정서 함양과 안동 사과의 우수성을 홍보했습니다. SK케미칼이 백신 공장이 위치한 안동시에 사랑의 쌀 3톤을 기탁했습니다. SK케미칼은 지난 8월에 출시한 국내 최초 세포배양 독감 백신 스카이셀플루의 성공적인 시장 안착을 기념해서 경작한 사랑의 쌀 3톤을 안동시에 기탁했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안동시 풍산읍 안교리에 위치한 농지 9,900제곱미터 규모의 경작된 벼 3톤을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지난 12일 권영세 안동시장과 SK케미칼 이홍균 안동공장장이 참석한 가운데 사랑의 쌀 전달식을 개최하고 향후 공고한 협력 관계를 유지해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의성군 농특산품 특별 홍보 판매 행사가 14일과 15일 대구 서구 구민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구 서구와 의성군 간의 자매결연 3주년을 기념해서 양 자치단체 간 친선을 다지는 계기 마련으로 의성군에서 생산되는 양질의 농특산품을 홍보하며 저렴한 가격으로 서구 구민들에게 공급했습니다. 판촉 행사는 의성 마늘, 고추, 사과, 황토쌀, 의로운 쌀 등 의성 주요 특산물을 판매하고 옥사과, 흑마늘 액기스, 항아초 등 시식 행사도 마련했습니다. 또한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도 열렸으며 이날 담근 김장김치는 저소득 세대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봉화군이 지난 13일 봉화읍 체육공원에서 제20회 농업인의 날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봉화군 농민조직체 5개 단체가 공동 주최하고 생활개선 봉화군 연합회가 주관했으며 기념식, 유공농업인 표창, 농업인 한마당 체육행사, 농업인 가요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농업인의 날 정부 지정 공식 기념일은 11월 11일로 1996년부터 매년 기념행사를 각 지역 및 단체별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는 어렵고 힘든 한 해의 농사를 마치고 지친 심신을 달래며 다음 해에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고 농업인 간 화합을 자축하는 행사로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